엔터 영화 홍밝음 기자 승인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 일 십칠 시 오십칠 분 댓글, 홍밝음 기자, 이월 십삼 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에 위치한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영화 사바하의 언론시사회가 진행됐다. 이날 언론시사회에는 이정재, 박정민, 이재인, 진선규 등이 참석해 기자간담회를 가졌다. 한편 사바하는 신흥 종교 비리를 찾아내는 박목사, 이정재 분, 가 사슴동산이라는 종교 단체를 조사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로 이월 이십일 개봉할 예정이다. 영화, 영화 사바하 이정재 박정민 이재인, 개봉이 기다려지는 이유. 비주얼 폭발 이정재, 박정민 주연 영화 사바하, 홍보활동 본격 시작. 해맑은 미소와 함께 모인 주역들, 본격 연예 한밤 이정재 박정민 주연의 미스터리 스릴러 사바하, 어떤 영화? 현장, 사바하 박정민 이정재 진선규, 검은 사제들과 또 다른 강렬한 서스펜스 자신, 종합, 이정재 박정민 주연, 영화 사바하 스틸컷 공개. 새로운 미스터리 스릴러 탄생 선미, 아름다운 미모 과시, 귀여운 미아 브라더 이하늬, 몰라볼만한 반전 시크 메이 카멜레온 같은 매력 이다인, 화보 같은 일상 공개, 인형 비주얼.